안녕하세요. 제가 그 바인더에 포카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인더는 일단 저의 포카들을 다 넣으려고 속지 안 더럽히게 하려고 이렇게 인덱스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바인더에 넣을 속지도 샀는데 속지는 내일 와요. 이연서 네임 스티커. 음, 속지는 쿠팡에서 삼십 장을 샀고요. 그리고 대지는 백이십 장 샀는데 아직 안 왔어요. 에즈랜드도 했어요. 그리고 이게 그 날라가 버려가지고 일단 포카를 넣어야 돼요. 좀, 음, 여러분들 저 아프긴 한데 저 그 냉방병 때문에 그 네, 냉방병 때문에 어, 말았거든요. 그래서 마라탕을 안 마라탕으로 수혈을 하고 나니 어, 진짜 제가 자기들 마라탕 여러분들 다 맛있어요. 그리고 실제 근데 포카는 없어요. 어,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저도 큰 잠시만 어, 하트 음, 이런 이런 음, 음, 어, 저, 아, 나는 어디야? 나는 어디였어? 응? 어떻게 이런 거 어, 제가 일단 저는 하나 때문에 지금 최근에 너무 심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없으니까 여기까지 기회를 넘겼어요. 일단 뭐 예전에 일단 제가 폰에서 지워보시는데 좀 보니까 안 된다. 뭐 먼저 하나 잡아볼게요. 이 아까 보여줬어요. 아, 이건 다 그냥 아이를 넣어줄게요. 어, 여기네요. 여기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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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나라에서 많이 많이 모르겠는데 여기서 넣었어. 지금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장이나 나왔는데 이게 포카 가능할까요?
안녕. 했어요. 그리고 이 친구가 끝나고 좀 그, 그 선물을 줬는데, 어, 일단 뭐 먼저 까야 되냐면, 네, 일단은 에즈랜드 먼저 깔게요. 여기 두 개는 최대한 뜯어봤는데 여기 앞에는 차마 못 뜯겠더라고요. 원형 도모송입니다. 삼분의 일이니까 뭐 요 정도 줄게요. 다음은 음, 바인더 돼지입니다. 너무 이쁘죠? 협찬 아니고요. 선물로 산 겁니다. 너무 귀엽다. 덤으로 데이지를 이렇게나 많이. 뭐야, 하나가 안 오진 않았는데 이거 왜 이래? 뭐가 뭐. 아무튼간 확실히 좀 많이 두꺼워졌네요. 나머지 이 다섯 장은 잘 쓰겠습니다. 일단 자릅니다. 어, 지퍼, 지퍼 되게 음, 너무 귀여워요. 그래도 하트 체크 해줘.
좀 하자가 있긴 한데 공부덤을 줬어. 어떡해. 지금 공부덤 두 개예요, 여러분. 설마, 아, 이게 본품인 것 같네요. 아, 아 탑로더가 없어가지고 같이, 같이 줬나봐요. 다음은 켈 선배. 뭐 탑로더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. 정. 그다음. 근데 여기 두 장 있잖아요. 잠시만, 이거 뭐야? 두 장 있는데? 두, 두, 두 명 있는데? 지금 두, 두 장 있거든요. 두 장 있는데? 뭐야? 어, 사랑해. 지금 세 장? 공부 네 장 숨겨. 그 뭐냐? 공부 덤을 준다는 이야기는 없었거든요. 그냥 우리 아이브 포카 두 장이랑 뭐 이런 걸 넣어주자 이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잘해주니까 너무 너무 사랑해요. 와, 친구 덕분에 제 동호성이 많아졌고 그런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의미를 전하고 싶습니다.